와, 찝혔다. 아, 사람이네. 사람이네요. 아, 너무 빠르니까. 이거 C 눌려갖고 막 쏘고 도망가도
안 돼요. 저, 어, 와이번은 못 대쳐요. 차라리 그럴 때면은 그냥 공격해야 돼요. 이 데미지는 기별도 안 가니까 찝어요, 찝어야지.
죽였네.
크리스탈 와이번 또 지.
아, 안에 그 있는데, 씨. 놈년이 또 죽였네. 누구지? 외국 사람 같은데.
<laughs>
<laughs>
아, 이제 마인드가 완전히 아크인 다 되셨네. 털리는 걸 이벤트로 할 정도면 말 다 했네요.
이제 나와라! 숨겨왔던 나의 <laughs> 나를.
<laughs> 승격. <laughs> 마지막 아르젠. <laughs>
그래도 이거 고렙, 고렙짜리라서
그러니까 꽁꽁 숨겨놨던.
기력 삼천짜리예요. <laughs>
예. 꽁꽁 숨겨놨던
여기 일단 정리해야겠다.
최후의 보루 아르젠.
보자. 빈포드, 빈포드. 이제 이거랑 모터보트 두 번.
가진 게 많으니. 아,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멀리 돌아갔다가 또 가는 길에 또 걸려서 죽을 생각해. 복불복.
한 방에 간다. 근데 이게 한번 만져야지 시간이 지나더라고. 게. 일단 가장 중요한 거 먼저 옮겨놔야겠어. 그게 뭐냐면 동물이랑 크라이포드랑 모터보트랑 금고, 냉장고, 발전기.
아, 또 아이템 업로드 하는데 바보 됐다 이거. 땡겼는데 왜 화면이 멈추지? 또 접속하는데 오래 걸릴 것 같은데.
안 됩니다.
아, 이거 왜 이러냐. 취소 못하나? 아, 화면이 딱 여기서 멈췄어요. 연결 시간 초과.
아.
내 워터보드 업로드하는데 왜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? 아, 살아있어라. 제발.
살아 있어라.
살아있어라.
죽으면 안 돼.
아, 아직 접속 안 되네. 어, 들어가진다. 들어가.
응.
살아있다. 어, 살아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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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나이스.
일단 딴 거 맡겨놨고 업로드 되는지 보고 해야겠어.
나이스.
아, 또 튕길라나? 와, 대박이다. 업로드하면 멈춰 있어요.
계속 멈춰 있어요?
음. 화면에서.
다 될 때까지 다 될 까 다 될 때까지 안 되나 보네.
어, 업로드 실패야. 사라졌다. 와. 브레이크. 쓰레기 포드, 씨. 아, 오벨리스크를 갈까?
뭔가 살짝 불안하네요.
어. 아, 업로드 안 된다, 또. 우리 그지 같은 경우 다 있어. 오벨리스크에서 기다리는 미친놈들이 없겠지.
말이 씨가 되네. <laughs> 그러면 함부 그러면 함부로 던지는 거 아닙니다. <laughs>
일단 보트부터 한번 해보자. 오케이. 오케이.
계속 나이스.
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옮기고 있습니다. 금고, 냉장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이렇게 풀숲에 딱 숨어 있다가 육 분 되면 바로 가서 데이터 이동. 오케이. 아, 다 옮겼다, 다 옮겼어. 아, 힘들어.
다음날 접속해서 다시 그리핀 taming 준비를 하였습니다. 오케이, 이제 다 모았고 이제 출발하자. 그리핀이 어디 있나? 잘 안 보이네. 아씨, 어디 있지? 오케이, 완성. 어, 저기 있다. 오, 이게 두 마리. 오케이, 일단 한 마리부터 따라와. 끌고 와서 이렇게 쏙 들어가면 오케이. 내려서 달려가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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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닫죠 좀. 아, 나왔다. 씨. 다시. 자, 이번에 한 번에 한다. 내렸어. 자, 뛰어서 문 열어. 오케이, 성공. 오케이, 이제 마취를 해봅시다. 네 머리에 한 발. 오케이, 기절. 스텝을 한번 보러 가볼까요? 와, 스텝 똥망이네 완전. 와, 오십오 퍼센트. 오, 다 돼간다. 좀만 더 하자. 오케이, taming 완료. 레벨 이십짜리. 다시 봐도 스텝은 똥이네, 똥. 그냥 정찰용으로 써야겠다. 오케이. 여기에 갇혔고 마취 간다. 어? 왜 죽지?
어? 그리핀 어디 갔어? 어? 어디 갔지? 뭐야? 오케이, 저기 또 있다. 따라와. 헤헤, 그렇지 알고 taming장을 업그레이드 했지, 이 녀석아. 밑에 문 열고 뒤에 닫고. 히히히. 고기 주러 갑시다. 고기. 어? 뭐고? 아씨, 또 뭐고? 아, 죽어라. 어? 아, 그리핀 죽었다. 아이.